사람이 생활하는데 좋은 습관을 갖는 것은 대단히 행복한 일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자기의 습관을 만드는 앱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준용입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습관 제조기를 검색하면 Loop Habit Tracker라는 앱을 설치하시고 그것을 여시면 되겠습니다. 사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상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습관 만들기 항이 우측 화면에 있는 것처럼 뜹니다. 여기에 내가 만들고 싶은 습관, 예를 들면 약 먹기라든가 이러한 것들을 넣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질문은 오늘 무엇을 했나요? 하는 형태로 넣을 수 있으며, 반복은 매일 할 것이냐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 할 것이냐 하는 이런 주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알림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와 같이 입력을 시킨 다음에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 구체적 설정으로 보면 어, 상단에 있는 메뉴를 누르면 보관된 항목 숨기기, 완료된 항목 숨기기, 그 다음에 정렬이 있는데 정렬은 수동으로, 이름순으로, 색상순으로, 점수순으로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우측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야간 모드와 설정, 도움말, 정보가 있는데 야간 모드를 체크하시면 화면이 우측 상단처럼 어, 검은 화면으로 변하게 되겠습니다. 저는 습관 만들기를 일일 일 앱 리뷰, 약 먹기로 설정을 해 보았었습니다. 설정을 누르게 되면 인터페이스 알림, 데이터베이스, 문제 해결, 링크와 같이 하단 부분에 나와 있는 화면이 되면서 거기에 맞게끔 설정을 하시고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이 앱을 잘 활용하셔서 좋은 습관이 여러분들의 생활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